저는 오늘 프로그램 중에 인생을 돌아보는 명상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사실 일하면서 아이를 키우다 보면 하루를 살아내는 것조차도 힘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오늘 명상을 하면서 저의 어린 시절이나 아니면 행복했던 때 또는 제가 힘들었던 순간을 이겨냈던 때를 다시 떠올리니까 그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 같아요.
저 자신을 어, 돌아볼 시간이 사실 많지 않았었는데요. 이번에 힐링 명상 프로그램을 체험하다 보니까 제 자신에게 좀 집중이 잘 되고, 아, 이런 게 내 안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참가해보고 싶습니다.